HELLOLEIBO DC AC 12V 100에서 230V 자동차 공기 압축기는 150 PSI의 강력한 성능으로 타이어를 쉽고 빠르게 팽창시켜줍니다. 디지털 압력 게이지가 내장되어 정확한 공기압 확인이 가능하며 경량화된 1.3kg 무게로 휴대와 사용이 편리합니다. ABS와 메탈 소재로 견고하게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컴팩트한 크기, 길이 22cm, 너비 17cm, 높이 12cm로 차량 안 어디에나 부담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해 차량 관리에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TKCB 520N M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는 2분의 1인치 사이즈와 18V 리튬 이온 배터리에 최적화된 강력한 모터를 탑재해 자동차 수리와 다양한 DIY 작업에 적합합니다. 배터리는 별도 구매이며 제품은 경량 설계 1.4kg로 휴대와 사용이 편리합니다. 무부하 속도 3300rpm과 최대 토크 588Nm의 뛰어난 성능으로 고강도 작업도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부 구매자분들은 배터리 및 충전기 미포함으로 인한 불편함을 언급하였으나 성능과 내구성 측면에서는 가격 대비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사용자들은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하는 의견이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임팩트 렌치입니다.